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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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여워, 강순이. 알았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열어? 어? 강순이, 이리 들어와. 어, 오오, 씨. 야, 떨어뜨린다, 떨어뜨린다.
야, 나와, 너네 나와.
아래 강아지 없나? 강아지가
나무야, 나와. 나무야.
됐어?
어, 됐어, 됐어.
야, 엄청 많이 가져왔네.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추루야, 추루. 우리 이거 우유껌. 이게 쩐다. 나도 처음 봐, 지금. 이렇게나 많이 갖다 주는구나.
어.
강순이! 강순이 친구야! 강순이! 여기만 오면 너무 신나요. 그냥 놀이터예요. 안녕! 너무! 얘는 시랑 동배. 귀여워.
엄청 쌀것 같은데.
여기만 오면 아주 신이 나는 강순이. 아주 웃고 있는 게 너무. 어머, 어떡해, 귀여워. 쩡이. 불쌍한 쩡이. 숨어있어요. 혼나요, 원장 선생님한테. 올라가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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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댁. 주인댁 가야 돼요. 여기 고양이 있어서. 고양이 있어서 애니 보고 싶어서. 애니 찾는다, 애니 찾는다.
강순아, 나가.
애니 <laughs> 애니 어딨냐고.
<laughs>
애니 어디였어?
여기 있잖아.
어? 어, 씨, 여기 있었네. 애니야. 여기 있었어.
어우, 한 대 때려, 애니.
또 냥냥펀치 시작하겠구만. 쩡이. 응. 쩡이 끝났어? 쩡이 끝났어? <laughs> 왜? 왜 승질이 났어? 강순이가 반갑대. 강순이가 반갑대. 강순이가 반갑대. 쩡이 언니 기분이 안 좋대. 강순아. <laughs> 애들 다 빡쳤어, 씨.
강순이만 신났어, 어떡해. 어이구, 뭐야.
잉했어?
기가 죽었어?
갑자기 멈췄잖아.
<laughs> 그러네. 쩡이 씨. 쩡이 고생했어. 그래서 스트레스 받았어. 그랬어. 쩡이만 두고 엄마 아빠 여기 올라와서 스트레스 받았지? 어이구, 미안해. 고생했어. 진정됐네. 나가요? 나가요, 밖으로? 나가요. 물이 먹고 싶구나. 살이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누구?
작아졌네, 쩡이. 털을 많이 밀어서 그런가?
엄청 무거워. 살쪘어.
물이 많이 먹고 싶었나 봐. 물 먹었으니까 씻어자. 나가자. 쉬나무도 나가자. 이리 나가자. 왔어? 응, 가자. 밑으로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귀여운
슈 쳐다보는 거 같이 찍어라.
<laughs> 나무도 쳐다보고 있어 밑에서.
엄청 미친 듯이 먹어.
<laughs>
아빠가 졸린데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냥 너랑
<laughs>
그냥 너랑 아이 컨택 하면서 얘기하는 것뿐이야.
내가 해볼까? 강순이. 강순이 지금 밖에 나가고 싶어서 계속 아빠랑 엄마한테 쪼르는 거지?
너 봤다가 나 봤다가 현관문 봤다가 <laughs> 고개를 너도
맞지? 따라오라고 하면은 저 현관문 앞에 왔다 나 우리한테 오는데.
쳐다보잖아 또. 너 지금
너네 둘 다 지금
너 어디서 그렇게 고개를 갸웃갸웃하는 걸 또 귀여운 스킬을 하나 습득했어. 어떻게 했어? 너 어제도 하루 종일 거기야?
거길 따라와.
거기야. 아, 거기야.
따라와.
아, 거기야.
거기 나가고 싶어. 진짜 이거 표현하는 건데, 그치?
표현하는 거지.
응. 어떻게? 엄마가 거기로 가야 돼?
낑낑거려.
맞아?
맞아? <laughs>
귀여워, 소리 봐. 아유, 귀여워.
강순이, 어떡해? 어떡해? 최선을 다해 표현하고 있다고.
엄청 태연해. 아이고, 아이고, 오늘 안 나갔어. 가지고 안 나갔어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가자. 그래, 그래, 그래. 나가자. 자, 친구들 가볼까? 쩡이 뒤로 와, 뒤로 와. 들어가. 여기 앉아있어.
옳지. 잘했어. 자,
웬일이야? 알려준 적이 없는데.
바로 터치했지만, 옳지. 옳지, 잘했어. 또 할 거야? 계속하네.
그러게.
옳지.
옛날에 한 번 하고.
아, 아이고, 잘했어. 뭔가 이제 하지 말라고 멀리 보는 것 같은데.
아니, 나한테 해달라는 것 같은데?
으르릉으릉 하는데? 애기 오니까? 강순이, 가자.
<laughs>